여기, 여기로 가는 건데 사다리를 타고 그 상태로 일 점 오 킬로미터를 계단을 타야 되는 거야.
우와!
쭉 올라가야 돼. 야, 못하겠다.
우와!
나 진짜 못하겠다.
아니, 저런 절벽에다가 매달린다고?
음, 저런데 그냥 매달리는 거라니까?
저런 절벽에?
어, 이런 거 왜 만들지? 아니, 준비 잘 보면서 가.
아, 이제 어떡해. 이제 절벽.
어, 이제 매달려야 돼. 어, 어. 여기까지는 아직 안 죽을 수도 있어. 밑에 뭐, 뭐 있어서.
안 죽을 수도 있.
왜냐면 저는 중간중간 핸드폰 조작을 해야 돼서 장갑 불편해요. 금별아, 근데 이거 아직 시작한 거 아니야.
이게 아니라고?
어, 저기 보이지?
우와. 아니, 저렇게 사진 찍는다고?
와, 이 양반들. 근데 우리 이거 좀 여기, 여기 좀 여기 쪽에 있어야 돼.
우리 기다려야 되나?
왜냐면 저기 매달려 있는 게 더 힘들거든.
음. 이제 저렇게 계속 저, 저기를 가는 거야?
어, 저렇게 해서 내려가야 돼 이제. 근데 저기서 매달려 있는 게 나 진짜 힘들었거든. 사람들 기다리느라.
응.
여기가 제일 빡센 곳이라서 그래. 이 내려가는 동안이 진짜 힘들어.
아, 진짜?
홀리 홀리. 야, 나 이거 큰일 났네 이거.
아, 이거 어떻게 옮겨?
어?
손 떨려서 이거 어떻게 옮겨?
아, 잠깐만요. 와, 이거 미쳤다. 와, 진짜 미쳤네. 이거 왜 한다 했지?
아,
만약에 도중에 포기하고 싶으면 어떻게 됨?
못해요.
못한대요. <laughs> 못한, 못해. 왜, 왜 혼자 있어, 이 새끼야.
어, 나 아니야.
아, 여기 왜 혼자 해가지고. 이상한데?
일단 푸, 이거 풀고 꼬은 거 풀어. 와, 근데 저분은 여기서 계속 매달려 있나 봐.
오.
와, 대단하시네.
와. 실수로 줄 세 개 다 뺄 뻔했어, 고리.
어, 그래. 세 개 다 빼지 빼지 말고.
잠깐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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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잠시만. 밑에가, 밑에를 못 보겠어.
밑에 보자. 그, 그거 일단 내려가.
기다려봐, 기다려봐. 발이 안 닿아.
可以的，勇敢一点。
아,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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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짜요, 짜요.
快点，快点！
천천히.
哎，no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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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，先下脚，先 下脚，对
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? 일단 내려.
어, 어, 그거 하고 내려봐.
对。OK，哦耶耶。
그러고 천천히 해. 아래 봐야 돼. 어쩔 수 없어. 나는 그거 함께. 아, 오케이, 오케이.
OK OK。
오케이, 오케이. 와, 근데 이게 진짜 극한 직업이긴 하다, 그죠? 아니, 이 위에서 일을 하시는 건데. 와, 이 형님 대단하시다. 와, 그럼.
OK，这样来嘛。
우와, 어, 이 형은 뭐야?
哎，这个角度 好，呃，是吧？
어, 이 형님 뭐야?
别发你。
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형님 좀 내려가 주세요. 저, 저 매달려 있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. 어, 예. 아, 중국 진짜 근데 왜 이러고 있는 거지? 왜, 왜 이거를? 어, 무서워. 씨.
우리 줄 잡으면 팽팽해 줄이.
我没穿过，我确实不懂。
이렇게 이렇게? 형님 저 이렇게 해요?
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, come on.
Come on come on? 같이 가?
Yes, yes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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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어, 나 죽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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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는다. 야, 그러면 나 죽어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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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이 뭐야 이게? 어.
아, 아 이건 번지 점프대에서 움직이는 거잖아. 그냥 외줄타기. 아, 번지 점프보다 더 아파. 못해, 못 봐.
금별아. 그래, 할 수 있어.
아, 아, 가만히 있어. 아, 왜 이렇게 움직여?
可以一起走啊。
어, 어, 안 움직여. 어, 이 아저씨, 이 아저씨 여기 있어. 어, 왜, 왜 또 와? 아저씨 안 와도 돼. 괜찮아, 대충 오케이.
Are you okay?
오케이, 오케이. 어, 괜찮, 괜찮. 오케이, 오케이.
가만히 있어. 왜 이러니?
예. 어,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아저씨 가는데? 야. 어, 괜찮아, 괜찮아. 여기 이쪽 오케이, 이쪽 오케이. 어, 어, 간다, 간다, 간다. 아, 힘들어. 아, 나 죽겠어. 이렇게. 아유, 힘들어. 야, 죽겠다. 힘들어. 아유, 이런 데서 사진 찍어야지.
어.
어.
아, 여기서? 와. 와.
일단 이거 타고 내려가고 또 그거 해야 돼.
아.
어, 어, 그럼 이제 암벽은 끝이야.
아.
어.
와.
나 팔에 힘이 점점 없어지고 있어. 나 아까 놓칠 뻔했어. 어.
와, 구십 도 이상으로 꺾여 있어.
어, 난 그럴 때가 진짜 힘들어. 나 무게를 버텨야 되니까 너무 힘들더라.
와, 그니까. 진짜 이게 무게.
나 체력 끝났다. 저, 저 족같아. 너무, 너무 빡세게 매달리는 거 왜 이렇게 빡세냐. 와, 나 진짜 체력이 딸린다. 체력이. 어, 흔들지 마세요. 어, 선생님 너무 흔든다. 선생님 좀만 천천히 하자. 좀, 좀만 천천히요. 부탁 좀 드려요, 형님. 어. 어? 천천, 선생님 천천히. 야, 따 이거 돈 주고 나서 이걸 다네. 미쳤지 이거. 어휴, 드디어 땅 밟는다. 씨. 아, 금별아, 이제 겁나 빡센 거 나와.
이게 진짜 이게 메인이잖아, 이제. 하러 가는 거야.
어, 이제 이제 본 게임이야. 이제 본 게임. 어.
아, 저 안 될 것 같아, 진짜로.
잠깐만.
아, 저거 사다리는.
여기서부터 이렇게 매달리고 있었네.
아, 진짜 오바야. 못 움직이고 계셔.
어디 어디?
저기 흰색 분.
어, 그러네.
아니, 못 움직여.
와, 진짜 천국으로 사다리다. 이거 나 썸네일에서 보던 거다. 유튜브에서 보던 거다. 씨.
와, 그거네, 진짜.
下边就靠你了。
아, 씨. 진짜 미치겠네. 어어. 가고 있어. 야, 나 진짜 떨린다. 야, 야, 나 진짜 떨려. 씨. 야, 이거 이거 찐이야, 찐. 이거 미쳤어. 아하, 따봉, 따봉. 어. 어이, 금별아, 여기 밑에 좀. 어이구야, 위에 너무 흔드신다. 어이구요, 저기 뭐 에이오예요, 뭐야? 왜 이렇게 흔들어, 흔들어? 어.
아, 하지 마.
알아듣냐? 아, 참.
아, 이거 사다리 부러지면 어떡해.
왜 안 가, 근데 금별아? 어.
우와, 흔들지 마, 제발.
어. 짜요, 짜요. 야, 근데 진짜 무섭다. 씨. 아, 씨. 아, 나도 지금 너무, 야, 흔들, 흔들지 마! 흔들지 마, 새끼야! 누구야? 금별 왜 또 안 올라가고 있어? 금별 올라가.
빠질 것 같아.
<laughs> 금별, 나, 내가, 너가 멈추니까 내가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리고 있잖아. 이 타이밍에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와, 씨. 야, 너무 흔들려, 너무 흔들려. 잠깐만. 아, 씨.
아, 저 흔들려.
아, 씨.
아, 이건 아니잖아. 고리도 걸어야 되고.
걸어, 걸어, 걸어. 아, 네. 우리 뒤에 바로 왔어, 지금. 달라붙었어. 아, 보채지 말아주세요. 아, 기다려, 기다려.
呃，你往左边。
아, 내 뒤에 너무 바짝 붙어서 계속 오는 것 같아. 아, 저 양반 때문에 힘들어 죽겠네, 진짜. 어휴, 아, 잠깐만. 팔, 팔. 손, 손, 쏘리, 쏘리. 아휴. 이렇게. 금별아, 이분 앉아서 한번 양보해드릴래? 나보고 나오래. 그래서 아까 흔들린 거야. 옆으로 다 추월하, 추월하면서 여기까지 온 거였네. 아따. 아. 어. 으짜. 할 수 있겠어? 천천히 해. 다 왔어. 이것만 하면 끝이야. 아. 여기만 올라가면 돼. 다치면 안 된다, 진짜. 금별아, 올라가면 살 수 있어. 비 온다 지금. 아, 아.
뭐야?
어?
물병을. 나 지금 안 숙였으면 얼굴 맞았어.
맞아서.
아, 진짜? 안 다쳤으면 됐긴 해. 근데 저 물병 떨어지는 거 보니까 무섭다. 쉐쉐 쉐쉐. 금별 지금 화났어요. 저 아저씨 때문에 다칠 뻔했다고 물컵에 따르다가 떨, 떨궜대요.
제이아이엔유 유이님,
괜찮 괜찮. 난 지금 살아있으면 만족합니다.
김보랑님
아,
아, 근데 날씨가.
아, 다 왔다. 진짜 다 왔다. 어, 지. 오케이, 지.
반갑습니다. 물결표.
하나, 둘, 셋, 짠! 완료!